아이고, 새해 첫날 밤도 이제 끝나가네. 심심한데 썰이나 풀어줄 다른 할머니들 안 오나?
어머, 여기 계셨네. 나 멀리서 보고 혹시나 했어. 혼자 계신가 했지.
응, 그냥 잠깐 나와 있었어. 근데 얼굴이 영 안 좋아 보이네.
에휴, 또 전화 한 통 받고 속이 뒤집혀서 말이야. 이거 말 꺼내면 길어질까 봐 걱정이야.
괜찮아. 앉아. 오늘의 주제. 돈 없다고 전화로 징징대는 며느리. 전화 받기 싫어요. 오늘은 천천히 이야기해도 돼.
새해만 다가오면 말이야. 괜히 마음이 먼저 분주해져. 아무 일 없어도 전화벨만 울리면 가슴이 쿵 내려앉아.
전화 오는 쪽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더 그렇지.
응, 며느리 전화야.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와. 안부라기보단 습관처럼. 한 번은 며느리가 마트에서 장을 봤다면서 전화를 했어. 장바구니에 몇 개 담지도 않았는데 십만 원이 넘었다고.
그걸 굳이 전화까지 해서 말하더냐.
그러니까 말이야. 나는 그냥 그래, 요즘 비싸지 하고 넘기려 했거든. 근데 마지막에 그러더라. 어머니 세대는 싸게 사셨죠? 라고.
그 말에 마음이 딱 걸렸겠네.
응. 내가 뭘 몰라서 지금 세상 물가를 모르는 사람처럼 느껴졌어. 그날은 전화 끊고 나서도 계속 그 말이 맴돌더라. 명절 끝나고도 전화가 왔어. 명절 비용이 너무 많이 들었다고.
음식 준비는 누가 했는데?
내가 다 했지. 전 부치고 국 끓이고 반찬 싸가고. 근데 그런 건 쏙 빼고 돈 얘기만 하더라.
그럼 그 말 들을 때 속이 어땠어?
명절이 부담이 되더라. 예전엔 자식 얼굴 보는 게 좋았는데, 이젠 명절이 다가오면 먼저 한숨부터 나와. 우리 아들 말이야, 구급 공무원이잖아. 많이 벌진 못해도 성실하게 다니고 있어.
그건 누구보다 내가 잘 알지.
근데 며느리는 월급 얘기만 나오면 꼭 한숨을 쉬어. 이백오십도 못 벌면 사람이 사람답게 사나요? 그 말을 아주 쉽게 하더라.
그 말은 부모 가슴에 칼이지.
맞아. 아들이 내 잘못 같고 내가 부족해서 이렇게 된 것 같고. 집에 와서 한참을 울었어. 어느 날은 친구들 이야기를 하더라. 누구 남편은 얼마 번다, 차를 바꿨다, 해외여행을 갔다.
비교는 끝이 없지.
그러면서 우리 아들은 친구도 못 만난대. 아들이 무능해서 그렇다고. 그 말을 나한테 하더라.
아들 흉을 부모 앞에서 그렇게.
그래도 나는 아무 말도 못했어. 괜히 말하면 더 큰 싸움 날까 봐. 사실 나는 다 알아. 며느리가 집에서 쉬고 있다는 거. 아직 아이도 없고 맞벌이도 안 한다는 거.
그런데도 넌 그 얘기를 안 꺼냈구나.
응. 괜히 말했다가. 어머니는 왜 제 사정만 이해 못하세요? 이 말 나올까 봐. 그리고 이번 새해였어. 인사 전화라길래 받았지.
근데 분위기가 달랐구나.
응. 친구들 만나야 하는데 밥값이 없대. 그러면서 아들이 그 월급 받아서 뭐가 되냐고.
그래서 이십만 원 이야기까지.
응. 그냥 웃으면서 말한 것도 아니야. 꼭 아들 탓을 하면서 말하더라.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. 근데 밤 구 시가 넘어서 또 전화가 오더라.
그땐 정말 받기 싫었겠다.
응. 그래서 그냥 안 받고 밖으로 나왔어. 찬 바람 맞으니까 그나마 숨은 쉬어지더라.
내 이야기 들으니까 그동안 내가 얼마나 참고 살았는지 알겠다.
말하고 나니까 조금은 낫네. 혼자 삼키고 있었거든.
부모 마음은 다 그래. 근데 내 마음도 좀 챙겨야 해.
그래, 나도 이제는 좀 내려놔야겠지.
그래, 오늘은 이만 들어가자. 해도 지고 바람도 차다.
응. 고마워. 다음에 또 이야기하자.
그려 새해 복 많이 받고 가끔 팔각정 나와서 이야기도 좀 하고 그래. 시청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셔요. 저는 이만 들어갑니다. 안녕.